스가랴서와 만군의 여호와가 무슨 뜻인지 핵심만 빠르게 짚어볼게요. 이거는 최영식 목사님 설교 내용인데요. 구약성경 스가랴서를 다루고 있어요. 배경이 뭐냐면 이스라엘 백성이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왔는데 성전 짓다가 딱 멈춘 거예요. 얼마나 절망했겠어요. 바로 그때 만군의 여호와, 그러니까 하늘 군대의 주님이란 이름이 딱 등장해요. 왜냐? 백성들은 힘이 없다고 느꼈는데 이 이름이 하나님의 엄청난 힘과 능력을 떠올려 주니까요. 중요하죠. 자, 그래서 핵심이 뭐냐? 첫째는요. 진짜 회복은 겉이 아니라 속, 그러니까 영적인 깨끗함에서 온다는 거예요. 스가랴 3장에 보면 그 더러운 옷 입은 대제사장 여호수아 환상이 나오잖아요. 죄를 상징하는 그 옷을 벗고 하나님이 주신 새 옷을 입는 거. 이게 뭐냐면 하나님이 먼저 우리 죄를 용서하고 마음을 새롭게 해주셔야 진짜 회복이 된다. 근데 이건 우리 힘이 아니라 오직 만군의 주님 은혜로만 된다는 거죠. 둘째, 그럼 성전 짓는 것 같은 실제적인 일은요? 스가랴는 딱 잘라 말해요. 힘으로? 능력으로? 아니요. 오직 하나님의 영으로만 된다. 그 유명한 스가랴 4장 6절 말씀 있잖아요. 힘으로도 안 되고 능력으로도 안 되고 오직 나의 영으로 되느니라. 바로 이거죠. 눈에 보이는 회복 사업마저도 결국 전능하신 하나님, 만군의 여호와께서 그분의 영으로 이끄신다는 거예요. 마지막으로 셋째, 스가랴는 이 모든 회복이 결국 어디로 가는지 보여줘요. 바로 앞으로 오실 메시아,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완성될 미래를 향하고 있다는 거죠. 스가랴 9장 9절에 나오는 그 겸손하게 나귀 타고 오시는 왕. 이분이 바로 만군의 여호와의 큰 계획 안에서 진짜 평화랑 하나님의 다스림을 이 땅에 이루실 분이라는 예언이에요. 그러니까 스가랴서의 핵심 메시지는 이거예요. 아무리 힘들고 무력해도 만군의 여호와께서 다 주관하시고 결국 당신 백성을 회복시키고 그분의 나라를 세우신다는 거죠. 이게 진짜 희망이에요.